국민의당은 제보 조작 파문과 관련해 당 차원의 진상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이유미 씨 단독 소행으로 몰아 꼬라, 꼬리 자르기를 하려는 것 아니냐 일각의 지적에 대해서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철저히 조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임광빈 기자입니다.
문준용 의혹 제보 조작 파문과 관련해 국민의당이 당내 진상조사단을 꾸리고 본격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협조하고 저희가 책임자 엄정하게
조사단장을 맡은 김관영 의원은 관련 가능성 있는 사람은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모두 만나겠다며 조사 결과 발표 전 안철수 전 대표와 면담은 필수라고 강조했습니다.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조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국민들의 눈높이에서 철저하게 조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작된 증거가 어떤 검증 과정을 거쳤는지, 또 언론 공개 전 안 전 대표와 박지원 당시 선대위원장 등에게 보고가 됐는지도 조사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무대응으로 일관하고 있는 안 전 대표의 입장 표명을 촉구하는 당내 목소리는 더 커지고 있습니다. 안 전 대표의 영입 일 호 인사인 이준서 전 최고위원이 이유미 씨에게 조작을 지시했다는 의혹이 제기되며 안 전 대표 책임론이 확산하고 있는 겁니다.
에, 설령 뭐 직접 어떤 개입이 되어 있지 않다 하더라도 음. 후보라고 하는 분은 선거 과정에서 최종적 책임을 지는 분이지 않습니까?
당시 공명선거 추진단장을 맡았던 이용주 의원은 이틀 연속 기자회견을 자청하고 이유미 씨가 검찰에서 단독 소행이라는 취지의 진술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두고 당내에서조차 개인 의견이라는 지적과 함께 꼬리 자르기라는 비판도 나왔습니다. Yonhap뉴스TV 임광빈입니다.